난 그런 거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괜히 겁이 나네요. 그런 말 하지 말아요. 난 정말 몰라요. 들어보긴 했어요. 가슴이 떨려오네요. 그런 말 하지 말아요. 난 지금 어려요. 열아홉 살인 걸요. 화장도 할 줄 몰라요. 사랑이란 처음이에요. 엄마가 화낼 거예요. 하지만 듣고 싶네요. 사랑이란 끝말이 싫지만은 않네요. 이 노래는 어, 윤시내 가수님이 부르신 별들의 고향 오에스티의 나는 열아홉 살이에요 였습니다. 얼마 전에 윤시내 씨가 부른 이 노래가 너무도 청순하고 아름답게 들려서 제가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. 아, 너무 웃기지만 음, 깊은 밤 한번 듣고 주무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